안녕하세요. 화도면 장화리에 나왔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토지가 매매 필지로 나온 토지입니다. 주변에는 신축 주택들이 많이 있습니다. 별장인 것도 있고요. 일반 주택도 있습니다. 전면에는 호수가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본 토지를 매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일단 청정지역이라는 거, 내가 시골에 와서 좋은 공기를 맡고 여러가지 등산이나 물놀이라든지 하실 경우에는 본 토지가 아주 적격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 현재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인데 만일에 조금 더 흙을 좀 놓고 높이고 싶다고 하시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주변의 집들도 최근에 지은 집들이라서요, 상당히 깨끗하고 각자 아름답게 꾸며놓고 있습니다. 어서 주인을 만나서 본토지도 아름답게 꾸며져 있으면 상당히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데는 저 뒤쪽이고요. 뒤쪽에 주택도 있는데 그 뒤는 산세가 좋은 임야로 되어 있죠. 네, 아주 수풀도 우거지고 굵은 나무들도 많이 있습니다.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인데요. 길이 양쪽으로 다 있고 교통에는 특별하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입니다. 예전에는 요 정도 필지면 한 120도 나오고 이랬었거든요. 근데 어떻게 이 금액으로 나왔는지, 평당 75만 원이면 이거 토목해놓고 그 파신 분은 남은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이상하네요. 아무튼 급매로 나왔습니다. 앞에 보시고 있는 토지가 장화리 저수지입니다. 저 앞에는 바다가 보이는데 우리 땅에서 바다를 보시려면 2층 정도는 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보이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요즘 주택들은 크게 짓지 않던데요. 30평 전후 그 정도로 짓고 있습니다. 아담하게 짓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. 주변에 뭐 등산로도 있고 뭐 보시다시피 나무들이 상당히 울창하고 많이 산 줄기니까 뭐 오죽하겠어요. 상당히 좋습니다. 공기도 좋고요. 그래서 이리들 오셔서 주택을 짓고 저렇게 살고 계신 겁니다. 살고 계신 분도 계시고 이제 주말마다 오시는 별장으로 쓰시는 분도 계시고요. 뭐 여러 가지 이제 종류로 이제 주택을 지어서 그렇게 이용하시고 계십니다. 본토지는 도로가 조금 포함돼 가지고 전체 평수가 300평입니다. 건폐율은 20%인데요. 보존관리 지역이라서 20% 지으실 수 있습니다. 저 아래에 지금 표시되고 있는 부분이 본 매매 필지입니다. 지목은 임으로 되어 있고요. 요즘 집값이 조금씩 상승해서 그런지 몰라도 토지 찾으시는 분들도 전에보다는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이런 토지는 예전 같으면 벌써 나갔을 건데 아직 있는 것이 희한합니다. 아무리 둘러보아도 상당히 좋습니다.